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직 세상은 잠들어 있는 이 새벽 시간에 깨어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새벽에 예배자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파수꾼이 깨어 있으므로 도시가 지켜지듯이 우리의 깨어 있음이 사랑하는 가족과 교회와 삶의 터전을 지키는 파수꾼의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배가 드려지는 모든 처소마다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이 풍성하게 내려지게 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내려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든든히 붙잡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천국에 대한 비유입니다. 천국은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이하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고 했습니다. 그중 다섯은 지혜롭고 다섯은 미련합니다. 지혜로운 다섯은 천국에 들어갔지만 미련한 다섯은 안타깝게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천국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지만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과 들어가지 못하는 차이를 만들었을까요? 그 차이를 오늘의 결론인 마지막 십삼 절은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천국에 들어가려면 깨어 있으라.
깨어있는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깨어있다는 건 등잔과 기름을 준비한다는 뜻입니다. 오 절에 보면 신랑이 늦게 오자 기다리다 지친 열 명의 처녀들은 모두 졸며 잠들었습니다. 지혜로운 다섯 명도 함께 잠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등잔과 기름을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을 때 함께 천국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다는 건 졸지 않는 것을 의미하지 않고 잠자지 않는 것을 의미하지 않고 등잔과 기름을 준비하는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려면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은 그 준비에 대한 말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준비는 교회를 가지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 열 명의 처녀들은 모두 등잔을 가졌습니다. 등잔은 기름을 담는 틀이지요. 그래서 등잔은 신앙이라는 기름을 담아내는 종교입니다. 종종 교회 다니지 않아도 믿음 생활 잘하면 된다고 우기는 사람들을 만나곤 합니다. 교회를 다니면 의무도 주어지고 생각과 방식이 달라서 갈등도 생기고 귀찮은 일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고 인내하고 양보하고 희생하고 또 용서하고 소망하고 사랑하려고 애쓰다가 우리의 신앙도 함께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점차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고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기도하고 인내하고 양보하고 희생하고 용서하고 소망하고 사랑하는 노력이 없이는 못하는 것이 교회 생활입니다. 우리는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가 부족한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혹시라도 교회 다니지 않아도 믿음 생활만 잘하면 된다는 말이 그러한 의무나 갈등이나 또 귀찮은 건 싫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과 천국만 원하기 때문이라면 오늘 성경 말씀을 직면하고 천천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등잔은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달픔과 배고픔과 핍박과 매를 맞음과 감옥에 갇히는 것을 감수하면서까지 여러 도시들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세우려고 애쓴 것은 믿음의 사람들이고 그들이 모여 신앙생활을 하는 교회였던 것입니다.
바울이 쓴 편지들도 대부분 교회들에게 보내는 편지였습니다. 그 안에는 인내와 용기로 믿음의 사명과 사역을 충성되게 감당해달라는 권면들이 채워져 있습니다. 과연 교회가 필요 없다는 말이 성서적일까요? 팬데믹 시대가 열리면서 교인들을 가장 먼저 파고들어 공략한 시험이 바로 교회에 나가지 않는 생활인 것을 보더라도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취약한 것이 등잔을 가지는 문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등잔을 깨뜨리면 기름을 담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난주 수요일 본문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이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신 이야기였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허물지 않으시고 정화하셨을 뿐 아니라 성전을 허물면 사흘 만에 다시 세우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몸이 성전이라는 말씀처럼 교회는 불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 모두에게는 교회가 필요합니다. 교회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을 생생하게 경험하고 느끼는 신앙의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세우시는 분이시며 정화하시는 분이시고 더 나아가 교회가 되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를 교회라고 불러주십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우리는 교회에서 하나가 됩니다. 둘째 준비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열 명 모두 등잔을 가졌으나 그들 중 다섯 명의 지혜로움은 사 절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지혜로운 자들은 등잔과 더불어 기름을 준비했습니다. 바늘과 실처럼 등잔과 기름은 당연히 함께 가는 것입니다. 어느 하나만 가지고는 불을 밝힐 수 없습니다. 두 개 모두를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따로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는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교회가 등잔이라면 기름은 성도의 신앙생활입니다. 기름을 따로 넉넉히 준비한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평소에 신앙생활을 잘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열 명의 처녀들이 신랑을 기다리다가 졸며 잠에 들었는데 신랑이 온다는 소리를 듣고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리고는 각자의 등잔에 불을 붙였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은 기름을 준비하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오늘 본문 육 절에 의하면 등잔에 불을 붙였지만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 기름이 부족한 탓에 불이 꺼져갑니다. 꺼져가는 등불이라는 말씀이 가슴에 와 닿습니다. 혹시 내 등잔불은 꺼져가고 있지는 않은지, 심지의 불은 약해지고 흔들리고 있지는 않은지, 내 찬양, 내 기도는, 내 은혜는 꺼져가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하게 됩니다. 팔 절에 보면 미련한 다섯 처녀들의 등잔에도 기름은 조금 담겨 있었습니다. 막상 불을 붙이자 얼마 못 가 바닥이 나 버렸는데 그것이 문제였습니다. 교회만 다녀도 기본적으로 채워지는 기름은 있지만요, 그걸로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릴 만큼 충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미련한 다섯 명의 등잔불은 흔들리며 꺼져갑니다. 그래서 기름을 구할 데 없나 두리번거리다가 지혜로운 다섯 처녀들에게 기름을 좀 나눠달라고 부탁해보지만 거절당합니다. 나눠줬다가는 열 명 모두의 기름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명이 지혜로운 이유는요, 단지 기름을 준비해서만이 아니라 그 기름을 잘 지켜냈기 때문입니다. 받은 은혜 생활을 잘 지켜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은 받은 성령과 은사를 소멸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타인이 나의 신앙생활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나에게 필요한 은혜의 분량을 남들이 대신 채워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타인의 간증에 만족하지 말고, 타인의 은혜에 만족하지 말고 나의 간증, 나의 은혜를 만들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기도의 주인공이 될 수 있고 은혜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받은 은혜의 분량들은 소멸하지 말고 잘 지켜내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우리의 신앙 모습을 아기, 청년, 어른의 단계로 설명했습니다. 신앙이 어린아이 같을 때는 유모가 대신 젖을 먹이고 밥을 먹여줍니다. 그러나 청년이 되면 스스로 먹을 줄 알아야 하고 어른이 되면 남을 먹일 줄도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기름을 넉넉히 준비한다는 것은 신앙의 모습이 청년이 되고 더 나아가 어른이 되는 것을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십 절에 의하면 기름을 나눠받지 못한 미련한 다섯 명은 급히 기름을 구하러 나갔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기름을 구해서 돌아왔을 때는 이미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는 시작되었고 문은 굳게 닫혀 버렸습니다.
신앙생활, 은혜생활은 때가 있습니다. 나중에 하려고 생각하다가는 늦습니다. 우리의 건강도 안전도 내일 어떻게 될지 아무도 보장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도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미련한 다섯 명의 치명적인 실수는 나중에 하면 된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결국 천국의 문은 닫혔고 후회만 남게 되었습니다. 나에게 기름은 잘 준비되고 있는지를 점검해 봅니다. 준비하는 일에 실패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세 번째 준비는 늦어지는 예수님을 끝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오 절을 보면요, 신랑은 예상보다 늦어집니다. 마태복음이 쓰여지던 시대의 교회 공동체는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시대에 다시 오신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사도시대가 저물고 교부시대가 열려도 예수님의 재림은 늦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님의 재림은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생겨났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을 보면 주님께서 더디 오신다고 해서 재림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베드로의 권면이 담겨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의 오시는 날이 늦어지는 이유는 옛날에 마지막 때가 없다고 조롱하던 사람들을 홍수로 멸하셔서 다시는 무시하지 못하게 만드신 하나님께서 긍휼한 마음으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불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날은 모든 것이 파괴될 것이기에 하나님은 그때를 미루면서 보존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이 늦춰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오래 참고 계십니다. 아무도 멸망당하기를 원하지 않으시기에 지금이라도 회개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는 것은 구원을 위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계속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의 날은 도둑처럼 갑자기 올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날에 모든 성도는 티도 없고 흠도 없이 평화롭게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거룩한 생활과 경건함으로 주님의 날이 오기를 기다리라고 권면합니다. 마지막 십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며 끝마치고 있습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예수님이 오시는 날과 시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마지막으로요, 깨어서 준비하는 신앙생활에 대해 제가 가지고 있는 이해를 나누면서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으로 살려고 노력하는 것이 저에게 도움이 되는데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른다는 말은 주님이 지금 다시 오실 주님이 지금 내 앞에 계신 것처럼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항상 깨어있으라는 말씀은 바로 지금 바로 여기에 주님이 오실 것이라는 것처럼 오실 것처럼 생각하면서 믿음 생활을 하라는 말씀인 거죠. 지금 내가 드리는 이 주일 예배를 마치고 제가 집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이 오실 수도 있다는 마음을 가지면은 지금의 이 예배가 예수님 오시기 전 내가 드릴 수 있는 마지막 예배라는 심정이 생깁니다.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면 최선을 다해 찬양하고 최선을 다해 기도하고 최선을 다해 말씀을 듣고 최선을 다해 봉사하는 것이 더 가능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렇게 매일 매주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이 오실 때 나의 등잔에는 기름이 넉넉하게 채워져 있을 거라 믿습니다. 등잔과 기름을 넉넉히 준비하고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시간을 주시기 원합니다. 등잔을 고치고 기름을 채울 시간을 주옵소서. 그 시간만큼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셔야 하지만 그것이 우리에겐 얼마나 큰 은혜인지 우리는 잘 압니다. 그 은혜에 보답할 수 있도록 더욱 깨어서 준비하겠습니다. 나의 등잔에 기름이 채워지듯이 우리의 부모, 형제, 자녀들의 등잔에도 그들의 기름이 준비되기를 원합니다. 그들에게도 시간을 주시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주님 오시는 날 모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굳건히 믿는 신앙 위에서 영육간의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으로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신앙이 모든 상황을 견디고 극복하는 힘이 될 줄로 믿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